부즈들 십이님 별풍선 구십구 개 오다 주었다. 축구울렉 결과는 원하는 리액션 후후.
원하는 리액션 있으신가요?
녹색 목걸이 강화해주세요.
녹색 목걸이 강화는 안 돼요, 선생님. 단가가 안 맞아요, 단가.
별풍선 구십구 개 오다 주었다. 축구울렉 결과는 백팔 배.
어?
역고근인데 스공이 오르는데요.
뭐? 아, 진짜 개 구라야, 진짜.
탱글수야님 별풍선 이십 성멸망전 기억이은.
백팔 배를 하냐, 이십 성 강화를 하냐, 둘 중 하나를 선택하라는 거지? 아, 백팔 배는 너무 힘들단 말이야. 아, 근데 이십 성 갈 것 같은데? 해볼까?
Nope, nope, nope.
아, 제발 봐주세요. 육십억 썼어요. 제발 봐주세요. 제가 잘못했어요. 오, 제발!
송화야, 터졌나요?
지금?
송화야, 터졌나요?